안녕하세요. 마이룸 티비의 꿀벌
벌꿀입니다. 자, 저희가 왜 따로 찍게 되었냐면 음, 시간이 안 돼서 각자 찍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합친 거예요.
자, 오늘, 오늘 우리가 할, 마이룸 티비에서 할 것은요, 바로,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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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, 바로, 그림 대결이에요. 자, 어, 저, 저 벌꿀님이랑 저 꿀벌이, 어, 어, 종이에다가 밑그, 밑그림, 그 다음에 색칠, 그리고 꾸미기 세 가지를 해가지고 누가 제일 빨리 하는지, 누가 제일 예쁘게, 멋지게 하는지 그걸 다 볼 거예요. 자, 그럼 가볼게요. 슝!
자, 그럼 캐릭터 그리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와, 더 진하게 해야 되려나? 여기가 나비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더 진하게 해볼게요. 살짝 빛도 조금씩 반짝이들이 나오네요. 저도 이런 일은 처음이네. 신기하네요. 전 그냥 평범, 이런, 저는 그냥 평범한 연필 했었거든요. 봐보세요. 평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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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범. <laughs> 자, 어쨌든 완성이고요. 자, 요렇게 했고요. 일단 밑그림.
자, 이렇게 스케치북과 연필과 지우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럼 밑그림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뭐 그릴까요? 짱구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그냥 개구마루 그릴까요? 깜짝이야. 이거 그리겠습니다. 일단 밑그림을, 밑그림을 그렸습니다. <laughs> 아, 웃겨. 하나도 안 닮았죠? 자, 이제 그럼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완전 똑같지 않나요? <laughs> 음. 누가 더 잘 그렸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
자, 일단은 저, 제가 이렇게 막 색칠을 해봤는데요. 요, 요 노란색의 나비, 아직 잘 보이시죠? 요거 연두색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연두색이에요. 자, 이제 저 끝났고요. 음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꾹꾹꾹.